선생님, 좋은 대운이 올 때 뭔가 좀 체감이 되는 심리적인 변화가 있을까요?
네네. 아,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어, 상담도 많이 하지만 어, 수업을 하면서도 이렇게 많은 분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. 운은 분명히 심리로 먼저 옵니다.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살펴보면 아, 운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. 저는 한 다섯 가지 예, 정도로 이렇게 보면 아, 저분은 확실하게 좋은 대운이 오고 있구나를 어, 알 수 있습니다. 그 첫 번째가 뭐냐면요. 어, 자기 얘기를 자꾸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분이 평소에는 자기 얘기 안 해요. 왜냐하면 자존심 상한다고 자기가 안 좋은 상황들을 얘기 안 하고 남들 얘기 그냥 듣고만 있고 저한테 상담 왔을 때도 그냥 어, 운이 어때요만 물어보지 본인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. 자, 이런 자세는 뭐냐면 내가 운을 거부하는 자세예요. 근데 운이 좋아질 때는 내 얘기를 합니다. 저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이고요. 저 이래서 힘들었고요. 어린 시절 이랬고요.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는 분들 분명히 큰 운이, 좋은 운이 바뀔 때 심리적인 변화를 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돼요.
음,
우리 도사님도 자꾸만 내 얘기하고 싶어진다 하면 분명히 아, 내가 지금 운이 어, 심리 변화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시면 돼요.
음,
예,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주변 사람들 어떤 상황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. 예전 같으면 어, 선생님 저 이거 하면 어, 우리 부모님이 좋아할까요? 어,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죠? 자꾸만 다른 사람들의 평가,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눈치 보는 어, 이런 생각을 많이 했다 그러면 좋은 대운이 올 때는요, 남의 생각, 어, 어떤 상황 절대로 보지 않습니다.
음,
그래서 어, 이렇게 대운이 바뀔 때 두 번째는 절대로 외부 상황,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. 그리고 어, 세 번째 보면요, 어, 남들이 그거 해도 안 돼 이렇게 얘기해도 자기 안에서 어떤 믿음이 생기냐면요, 어, 남들이 안 된다 그래도 나는 될 것 같은데 하는 믿음. 이거 우리 왜 근자감이라고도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는데요. 운이 바뀔 때는 누가 뭐라 그래도 내 안에서 아니야 이거는 음, 나는 될 것 같은데 하는 아주 묵직한 이 믿음에 예, 이 자신감이 올라온다. 이러면 확실하게 큰 대운이, 그것도 나에게 긍정적으로 좋은 대운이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확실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요.
무슨 일을 하기 전에 계속 망설이는 분이 있는데요. 좋은 대운이 올 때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 할까 말까 자꾸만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운이 자꾸만 막히려고 우리가 망설이는 거지, 좋은 대운이 올 때는요, 나 이거 아니 무조건 할 거야 하고 어, 나중에 어떤 결과가 와도 괜찮습니다. 받아들이겠습니다. 이 마음이 딱 생깁니다. 요런 분들은 아, 좋은 운이 와, 오고 있다라는 걸 확실하게 우리가 딱 보고 어, 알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절대로 망설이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다섯 번째를 이렇게 살펴보면요, 이분이 사실 원래 평소 같으면 되게 욱욱 잘하는 분이었거든요. 근데 감정의 기복이 없어요. 화 안 내요. 되게 고요해졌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요런 변화. 아, 옛날 같으면 어, 나 커피 안 사주고 누구만 사줬다 그러면 아, 열받아 막 이랬던 분들이 아니, 에이, 이유가 있었겠지. 자, 요거 다 바탕이 뭐냐면요, 크게 에, 요동되지 않는 마음. 그래서 화도 안 나고 그냥 고요하고 예, 혼자만의 시간도 어, 지루하지 않은 요런 마음이 생겼다. 특히 요 다섯 가지가 내 안에서 올라왔다. 아, 이거 어, 딱 느끼신다 그러면 대운이 그것도 나를 더 이렇게 예, 생하게 하는, 어, 이렇게 더 좋아지게 하는 운이 예, 들어온 걸로 아시면 아주 확실하게, 아, 내가 어, 어디 가서 물어보지 않아도 나 좋은 운이 들었구나를 어, 딱 그냥 스스로가 딱 느끼셔도 좋은 어, 그런 현상이 이런 심리로 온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.